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? 책망을 듣습니다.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야단칩니다. 두려움에 사로잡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종이었습니다. 마치 이런 거죠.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셨습니다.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요, 끝내실 수 있는 분도 하나님이세요. 근데 우리는 어디에 살아가고 있죠? 그 중간에 지금 살아가고 있어요. 그 시작과 완성 사이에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다라는 거죠. 때로는 우리도 주님 앞에 얘기해요. 주님, 제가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. 해보지도 않고 마치 두려움에 그냥 사로잡혀서 책망받았던 한 달란트 그 종처럼 땅을 파고 묻어두는 사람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럼 만약에 하나님의 나라가 마지막에 완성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요? 아마 무익한 종으로 평가받을 겁니다. 왜 그럴까요? 우리가 처음과 그 마지막 사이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맡기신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.